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분봉에 미친 매수 기법, 간단하지만 잘 맞는 불꽃 돌파 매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불꽃 돌파 매매의 기본은 피봇 돌파 매매입니다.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잘 알고 있지만 잘 활용하지 않는 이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피봇 포인트 불꽃 돌파 매매입니다. 피봇 하면 모든 증권사 HTS에 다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고 아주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이 기법이 분봉에서 잘 맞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것은 이제 전날의 고가, 저가, 종가 이 세 개의 합을 나눈 거죠. 그러니까 전날의 운동량의 중심을 찾는다는 거죠. 우리가 차트 배울 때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날의 가격대가 아래 위로 가격대가 이렇게 형성이 됐다면 이 형성된 이 자리의 중심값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중심값이 이게 피봇 포인트입니다. 그 피봇 포인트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지지와 저항을 나눌 수가 있는데, 저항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피봇에 지금 이제 전일 이제 그 피봇의 그 가격에다가 이제 곱하기 2를 해서 전일의 저점을 뺀 것이 1차 저항이고요. 그 다음에 2차 저항은 전일의 이제 그 고가를 뺀 가격입니다. 물론 이제 지지는 여기서 조금 달리 이제 봐야 되는데, 좌우간 이제 기준선과 저항선 요런 흐름인데, 요 흐름은 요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게 전부 나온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나오냐 하면 차트에 나오는 거니까 차트를 일단 먼저 딱 열으셔서 이제 차트를 아무 차트든 열어서 요렇게 보면 이제 분봉에 여기 보면 전략의 피보트 전략이라는 게 있는데, 이 전략을 보면 여기에 이제 피봇에 대한 이런 1차 저항의 이 지지가 있는데, 아까 그림에서 여기 지금 현재 피봇의 지금 현재 그 그림이 잘못 나왔는데, 요 흐름이 이거 보면 이제 그 S1, 그러니까 2차 저항은 그 이제 1차 그 저항에다가 그 R1을 더한 이런 게 2차 저항인데, 그렇게 보면 1차 저항의 그 1차 지지, 여기 이제 1차 지지가 여기 이제 잘못 나왔는 건데, 1차 저항이 여기 요 흐름에서 요 잘못 나왔는데 좀 수정해서 올려 놓을게요. 수정해서 올려 놓을게요. 여기를 보시면 그 2차 이제 저항, 2차 저항이 그 1차 저항하고 1차 지지를 피봇에서 빼준 겁니다. 그쵸? 피봇에서 빼준 것. 그래서 요 그림은 요렇게 수정을 해야 돼요. 요게 그 1차 저항 플러스 1차 지지, 요거를 피봇에서 뺀 이런 값입니다. 2차 저항. 요거는 제가 그 수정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포인트는 뭐냐면 이거죠. 그 주가를 1차 저항 라인에서 매매한다는 거예요. 1차 저항 라인에서 매매한다. 그래서 1차 저항 라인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다른데, 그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정하고 2차 저항 라인을 검정색인데, 1차 지지나 아니면 피보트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그 가지고 할 필요가 있느냐? 저는 이제 지지와 저항의 이 자리를 그냥 놓고, 통상적인 건 밑에서 1차 지지되는 이런 자리에서 1차 그 지지를 깼다가 지지를 차고 들어오는 이 자리도 매수의 자리이지만, 시장의 확률적으로 성공 확률이 높은 거는 전부 저항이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빨간색 그 이제 1차 저항을 돌파하는 자리에 매수이고 2차 검정색 돌파하면 매수인데 그 요 두 가지는 1차 저항과 2차 저항을 동시에 돌파하는 경우가 있죠. 요거는 지금 200%짜리 매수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1차 저항이 있는데 1차 저항을 뚫고 가는 그 자리가 첫 번째 매수이고 두 번째 2차 저항을 뚫고 가는 것이 두 번째 매수인데 1차 저항과 2차 저항을 동시에 뚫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이제 지난번 이동평균선 배울 때 한방급소 배웠잖아요. 한방에 지금 현재 그 중기와 장기 이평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가 되면 여기가 대변곡점이 되는데 분봉에도 이런 흐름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그 거래량 자체가 몇 퍼센트가 늘어나는 것 이거보다도 전 거래량보다 거래량은 늘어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CCI 지표라고 있는데 이 CCI 지표가 0 이상 되면 좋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요거를 지금 현재 뭐 만드는 방법하고 돌파하는 사례를 통해서 배울 텐데요. 뭐 거기에 앞서서 지금 이제 화요일 특강 있잖아요. 지난번에 이제 여기 골드존 매매를 했는데 이 골드존을 많이 안 봤더라고요. 이 골드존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자리예요. 이 골드존은 눌림목에서 골드존이고 엘리어트의 2번과 4번 파동 안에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 반복학습이 필요하고요. 또 지금 이제 여기 에코프로나 이런 시장 흐름과 그 지금 이제 이번 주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종목들 제시해 드렸던 그 주도주 섹터에서 또 그 급등주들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루만 그 하루 조정받고 다음날 급등 나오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수익인데 이걸 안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피와 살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꼭 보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설정하는 방법 가겠습니다. 자, 차트 있잖아요. 이제 여기 이제 키움증권 차트요. 키움증권 차트에 분봉 차트에다 대고요. 분봉 차트에 여기 이제 그 아무데나 그 더블 클릭하면 돼요. 그러니까 봉 차트에 더블 클릭하면 어떤 게 나오냐면 이런 항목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기준선, 기준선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 기준선이 나왔을 때 뭐 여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피봇을 이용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피봇의 기준선, 저항선, 지금 현재 1차 저항, 2차 저항. 1차 저항은 빨간색으로 크기를 2자, 2로 하고 지금 그 2차 저항은 검정색으로 크기를 3으로 하면 이건 빨간색을 1차로 돌파하고 검정색을 2차로 돌파하면 매수입니다. 그리고 색깔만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확인 누르면 되는데 나는 수치를 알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에 기준값, 기준선 이름이나 이런 것도 알 수도 있고 값을 체크하거나 그러면 값을 체크하면 이게 1차 저항값이 뭐 10,000원이면 10,000원, 2차 저항값이면 20,000원이면 20,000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걸 이제 표시를 가운데 하거나 아니면 좌측에 하거나 우측에 하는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체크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피봇 매매이기 때문에 다른 거 다 생략하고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만 하셔도 된다. 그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나온다. 그럼 지금 이제 빨간색이 이게 1차 저항이라고 그랬잖아요. 검정색이 2차 저항이에요. 그러면 주가가 시가가 시작하는 가격이 최소한 1차 저항 그 1차 저항 하향에서 1차 저항보다 낮은 가격에서 이 시초가, 우리는 오픈이라고 하죠. 오픈이 낮은 가격에서 출발하는 게 좋다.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기준선이 여기잖아요. 기준선 밑에서 출발했잖아요. 근데 첫 번째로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이런 자리를 찾는 겁니다. 두 번째 돌파하는 자리를 이런 자리를 찾는 거예요. 한 번에 이렇게 다 돌파할 수도 있죠. 이렇게 돌파하면 이건 200%짜리 확률적으로 지금 현재 높은 이런 자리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때 CCI 지표가 지금 이제 여기를 보면 CCI 지표도 제가 지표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CCI 지표는 여기를 누르시고요. 그 이제 기술 지표를 가서요. CCI, 여기를 CCI를 보면 여기가 CCI가 나오죠. 이걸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와요. 그럼 이 들어온 걸 이제 밑에 이제 들어왔다고 하고, 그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요, 이런 지표가 나온단 말이에요. Period 값은 20이고 라인은 뭐 지금 아무 색깔로 해도 되고요. 기준 값을 플러스 100, 마이너스 100. 그러니까 과열일 때는 플러스 100, 그리고 이제 또 그 침체일 때는 마이너스 100이다. 그리고 나서 기준선 설정할 때 그 0번 기준선 0, 예, 그 다음에 추가하고 100 추가하고 마이너스 100 추가해서 이걸 점선으로 표시하면 이런 형태가 나와요. 어떤 형태가 나오죠? 여기에 점선이 이렇게 나오죠. 상단은 뭐예요? 상단은 예, 여기는 100 이상이죠? 예, 마이너스 100 이하예요. 그러면 지금 저는 0 이상으로 찾으니까 여기 두 번째 중심에 있는 값 이상으로만 이게 뜨면 오케이다. 예, 조건이 완성이 됐다. 아주 간단한 거예요. 유치원생도 따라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 그렇게 매매하면 된다. 그러면 봐요. 자, 오늘 그 주가의 움직임들의 시장 흐름에서 뭐 지금 이제 종목들을 한번 아침에 3분봉이든 5분봉이든 아무 관계없다. 예, 관계없는데 저는 편의상으로 5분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요. 오늘 그러면 아침에 이제 그 주가가 그 출발해서 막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좋은 그림을 그렸던 종목군들이 오늘 있죠. 첫 번째 인성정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인성정보는 이제 이게 5분 차트인데 전날의 시장 흐름에서 이렇게 보면요. 이게 기준선이 오늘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바뀌었는데 좌우간 이 흐름이 오늘 아침에 시작할 때 어저께 끝날 때는 여기에 있고 기준선 이하에서 끝났잖아요. 이게 기준선인데. 그리고 여기를 보면 1차 저항이고요. 2차 저항인데 첫 번째 캔들이 1차 저항 라인을 딱 뚫어요. 이거는 뭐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경우입니까? 첫 번째에서 기본적으로 가면 이건 그냥 따라 사는 거예요. 그냥 따라 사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이런 기준선, 이 기준선 전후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면 이건 올라갔다가도 여기가 지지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매수이죠. 두 번째 매수이다. 그때 뭘 확인한다 그랬죠? CCI 지표를 확인한다. 그러면 봐요. 빨간 빨도는 빨간색 돌파했어요. 돌파 매수죠. 예, 검정색 돌파했습니다. 매수죠. 매수죠. 그러면 이런 시세를 내는 거다. 내가 여기를 실패했다 하더라도 여기서 샀으면 이런 시세를 내는 거다. 여러분 쉽지 않나요? 아주 쉽죠. 자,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 볼게요.
그 이제 시간에서 종목이 좋았던 유니셈이라는 종목을 볼게요. 아침에 출발 어디서 했어요? 출발 뭐냐면 출발이요. 그 이제 피봇의 지지 이런 걸 빼고 단순하게 저항만 놓는다 그랬어요. 1차 저항, 2차 저항. 그러면 여기 지금 현재 그 시장 흐름에서 요 흐름은 이제 요 1차 저항 여기 돌파하는 요 자리가 급소인데 어떻게 한 거예요? 예, 두 개 다 돌파했잖아요. 1차와 2차를 동시에 뭐라 했죠? 한방 급소다. 그래서 여기는 예, 그냥 눈 감고 사는 데다. 눈 감고 사는 데. 눈 감고 사서 사면 어떻게 시세가 나요? 이건 눈 감고 샀더니까 시세가 자동으로 나죠. 자동으로 난다. 그래서 요 흐름을 조금 이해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자, 이어가겠습니다. 그 흐름에서 그렇게 보고 오늘 다른 종목 하나 볼게요. 그 자람 테크놀로지는 아침에 이런 것들은 아침에 어떻게 떴어요? 이렇게 떴으니까 이건 해당 사항이 없죠. 여기가 기준선이고 1차 저항이고 2차 저항이었는데 이거 모두 돌발했으면 이건 그냥 우리 거 아닙니다. 우리 거 아니라고 이렇게 봐야 되죠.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요. 자, 다음 또 하나 볼게요. 자, 그 다음은 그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네오셈. 자, 이 네오셈 어떻게 됐어요?
자, 여기서 그 주가가 이렇게 하락해서요. 아침에 시가 밑으로 출발했으니까 이런 건 돌파해도 안 하는 겁니다. 안 하고 이렇게 와서 여기 저항받고 들어왔다가 여기서 첫 번째 자리 있잖아요. 여기를 쭉 넘어가는 자리 있죠. 이때 어때요? 보세요. 자, 이런 자리를 보시면 이런 자리 있잖아요. 이런 자리 여기 제로 라인도 못 넘었죠. 이런 자리는요. 근데 얘는 여기 딱 할 때 이런 조건이 딱 들어오면서 이 자리를 딱 차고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니까 매수하고 두 번째 매수가 딱 나오니까 주가가 흔들어도 최초에 매수했던 자리를 깨지 않고 돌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시세를 내는 거다. 자, 마지막 한 종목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시간에서 종목군들이 굉장히 강했던 종목군들도 여기 이건 뭐 다 마찬가지고요. 다 마찬가지고 나는 이런 쪽에서 시장 흐름들은 다 조건들이 다 좋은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레몽레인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이 종목은 참 특이하죠. 특이한데 그 아침에 있잖아요. 그 출발을요. 이봐 여기서 이렇게 1차 저항을 한 자리 있잖아요. 여기서 돌파하는 자리가 돌파해서 여기서 돌파해서 시작해서 눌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디에서 요렇게 두 번째로 돌파하는 자리 있잖아요. 여기도 딱 보면 여기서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는 지금 현재 그 아침에 시가가 출발을 했는 자리가 부딪혀서 내려왔다가 다시 뚫고 들어가는 이 자리가 매수이고요. 이렇게 왔다가 주가가 이렇게 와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 요약하면 뭐 이런 거죠. 이런 것들도 다 지금 현재 좋은 모양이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자, 이 종목은 엑시콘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일단 초반에요. 초반에 여기를 보시면 그 아침에 12시까지는 1차 저항을 못 가죠. 1차 저항을 뚫는 시간이 여기죠. 여기서 1차 저항을 뚫고 2차 저항을 뚫고 여기 아무 쪽에 사더라도 이런 시세가 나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GCI 여기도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요약하면 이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그 불꽃 돌파의 저항은 요렇게 수정하면 되고요. 이제 초반에 이제 제가 이제 여기가 잘못 나와 있어 가지고 요거 정정해 드리면, 이거 정정해 드리면 그 2차 저항은요. 2차 저항은, 2차 저항이라는 건 그 피봇에서요. 예, 피봇에서 그 지금 이제 그 피봇에서 이제 전일 피봇을 플러스해서 전일 고가에서 전일 저가를 뺀 거, 요걸 그 이제 요거 여기서 뺀 거를, 예, 요 그 차액을 여기다 더한 겁니다. 이게 2차 저항이에요. 예, 요렇게 수정해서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불꽃 매매는 잘 맞는다. 그래서 출발할 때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요것을 가지고 추가적으로 이제 뭘 만들어야 되냐 하면, 여기에 이제 검색식 있잖아요. 예, 이 돌파하는 검색식을, 예, 지금 이제 레몽 레인이 나올 수 있도록 아침에 이런 자리에서 뜰 수 있도록 검색식이 만들어지는 게 좋겠고요. 엑시콘이란 종목을 이런 자리 있잖아요. 이런 자리에 매수 시그널이 이렇게 시그널이 신호기가 뜰 수 있는 것. 요거는 다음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걸 꾸준하게 학습하고 반복을 하기를 저는 했으면 좋겠고요. CCI 지표 제가 설정하는 방법 가르쳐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지표 가르쳐 드렸는데 사실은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쉬운데, 그러니까 뭐 지지와 저항 그리고 이런 개념은 이제 저항선을 뚫으면 지지가 되는 이 원리를 생각한다면 뭐 여러분들은 굉장히 쉬운 걸 매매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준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그 화요일하고 그 이제 목요일 그리고 주말에 그 특강 여러분들 꼭 확인해서 여러분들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같이 함께 해준 여러분 감사하고요. 뭐 모니님, 시연님, 승금님, 수비님 이상의 뭐 여기 오신 분들 한 번씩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